54세 심현섭의 결혼, 울산에서의 특별한 결혼식장 비하인드. 개그우먼 심현섭의 결혼 날짜가 공개됐다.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소식, 54세 코미디언 심현섭의 결혼 발표입니다. 심현섭은 오랜 시간 대한민국을 대표해온 코미디언으로 이번 결혼 발표는 단순한 가십을 넘어 그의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특히 주목받는 건 결혼식 장소로 울산을 선택했다는 점인데요. 울산은 주로 산업도시로 알려져 왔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자연경관과 현대적인 인프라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울산대공원, 태화강 국가정원 등 울산의 대표 명소들이 결혼식 후보지로 거론되며 울산시장 역시 결혼식 지원과 이벤트 기획에 나섰습니다. 심현섭은 이 제안에 크게 감동하며 울산을 새로운 출발의 의미를 담은 장소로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 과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특히 예비장인과의 첫 만남에서 왜 이제야 찾아왔느냐는 질문에 당황하며 자신감 넘치던 이미지가 무너졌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그는 진심을 담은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심현섭의 울산 결혼은 단순한 연예인의 사적 이벤트를 넘어 도시 홍보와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